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 분담금 6천억 원을 연체 중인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에 추가로 주문한 잠수함 세척 계약도 없던 일로 하려는 정황이 일부 감지되고 있다. 대우조선해양 기술 이전으로 만든 인도네시아 잠수함. 19일 CNBC 인도네시아 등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국영 PAL 조선소의 인사총괄국장 에티 수와르다니는 전날 하원 11분과위에 출석해 4에서 6번 함잠수함을 건조할 2차 사업 계약을 작년 3월 체결했지만 여태껏 진행되지 않았다고 말했다. 인도네시아는 총 12척의 잠수함을 도입하기로 하고 1차 사업으로 2011년 대우조선해양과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계약했다. 1번 함과 2번 함은 한국에서 건조해 인도했고 3번 함은 한국에서 만든 본체를 인도네시아 자바섬 수라바의 PAL 조선소로 가져와 조립한 뒤 작년 4월 진수했다. 인도네시아는 3번 함을 진수하면서 2차 사업으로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대우조선해양에 추가로 주문했다. 이에 따라 대우조선해양은 PAL 조선소와 3척을 공동 건조해 2026년까지 인도할 계획이었다. 대우조선해양이 건조한 인도네시아 잠수함 1차 사업 3번함. 하지만 지금까지 계약금 납입 등 2차 사업 진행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은 잠수함 1차 사업과 관련해 자막 능력이 90일이 안 되고 기복이 있다며 실망감을 비추고 사업 수정을 지시했다고 지난 9월 현지 국방부가 전했다. 인도네시아 측은 잠수함 기술 이전이 가격 대비 부족하다고 주장했고 사양이 더 높은 잠수함을 원한다며 부정적 신호를 보냈다. 최근 들어서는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과 잠수함 2차 사업을 하지 않기로 방향을 굳히고 터키, 러시아, 프랑스 등 다른 나라에서 잠수함 계약 제의를 받았다고 현지 매체들이 보도했다. 이날 하원에서 에티 국장은 대우조선해양과 계약 취소에 관해 우리도 그런 얘기를 들었지만 취소 문서를 받은 것은 없다며 우리 격납고는 여전히 다음 잠수함 건조에 사용될 수 있다고 말했다.
우리 정부는 인도네시아와 KFX 공동개발 사업과 대우조선해양의 2차 잠수함 사업이 예정대로 진행되도록 노력하고 있지만 잘 풀리지 않고 있다. 두 사업 모두 한국이 먼저 계약 해지를 결정할 이유는 없다고 관계자들은 전했다. 인도네시아, 한국과 방산 손절하나. 인도네시아 내부에서 우리의 방산 수출과 공동개발 문제에 대한 부정적인 정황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 우리 군과 차세대 전투기를 공동 개발하기로 하고 분담금을 주기로 한 인도네시아 측은 이를 차일피일 미루는 데 이어 대우조선해양의 잠수함 세척 도입 계약도 철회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다. CNBC 인도네시아 등 외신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국영 PAL 조선소의 인사총괄국장 에티 수와르다니는 지난 18일 하원 11분과위원회에 출석해 4에서 6번 함잠수함을 건조할 2차 사업 계약을 작년 3월 체결했지만 여태껏 진행되지 않았다고 말했다. 인도네시아는 총 12척의 잠수함을 도입하기로 하고 1차 사업으로 2011년 대우조선해양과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계약했다. 이후 2차 사업으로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대우조선해양에 추가로 주문했다. 하지만 지금까지 계약금 납입 등 2차 사업 진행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이번에 확인된 것이다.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최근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이 지난 9월 잠수함 1차 사업과 관련해 잠항 능력이 90일이 안 되고 기복이 있다며 사업 수정을 지시했다고 전했다. 현재 대우조선에서 받은 기술 이전이 적고 더 높은 성능의 잠수함을 원한다는 것이다. 최근 현지 매체들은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과 잠수함 2차 사업을 하지 않기로 방향을 굳히고 터키, 러시아, 프랑스 등 다른 나라에서 잠수함 계약 제의를 받았다고 보도하고 있다. 인도네시아는 KFX 개발 주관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기술진 110여 명을 2016년 하반기부터 파견했지만 지난 3월에 모두 철수시켰다. 국내 신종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이유로 들고 있지만 기술 이전을 놓고 불만을 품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인도네시아는 확산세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 다시 파견하겠다는 입장이었지만 아직 후속 조치를 내리지 않았다.
이를 놓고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가 잠수함 추가 계약을 빌미로 삼아 KFX 개발 분담금을 줄이려는 의도가 숨겨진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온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KFX 전체 개발비 8조 5천억 원 중 20%에 해당하는 1조 7천억 원을 부담하기로 했지만 지난해 초까지 2,200억 원만 내고 분담금 지급을 중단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자국의 재정 상황을 들어 고무 원유 또는 인도네시아에서 생산하는 CN235 수송기로 분담금을 대납하려는 것으로 알려졌다. 국내 방산업계 관계자는 인도네시아의 올해 1분기 경제 성장률이 전년 동기 대비 2.97%, 2분기 마이너스 5.32%, 3분기 마이너스 3.49%를 기록하는 등 경제 상황이 좋지 않지만 아직 계약 해지나 공동개발 포기는 하지 않은 상태라며 내부적으로도 필요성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성군 사장 자부심 대우조선 잠수함 경쟁력 아넘어 글로벌 수출길 열다. 10일 3,000톤급 잠수함 안무함 진수식 열려. 국내 독자 기술 아시아 넘어 글로벌 시장으로. 장보고, 도산안창호함, 안무함은 독자적 설계, 건조. 대우조선해양의 방산 분야 저력은 지난 1980년대 초부터 축적된 방산 분야에서의 노하우와 전문 인력, 그리고 기술력이라 할 수 있다. 30년 이상 쌓아온 독보적인 특수선 건조 노하우가 방산 부문에서 항상 최초, 최대 타이틀이 수식어처럼 따라붙을 정도로 독보적이다. 이성군 사장은 대우조선해양만의 글로벌 기술력에 대해 남다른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특히 국내 군수함과 잠수함 등 방위산업 선박 건조 분야에서는 유럽 등 최강의 군사력을 보유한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지난 10일 대우조선해양은 대한민국 두 번째 3,000톤급 잠수함 안무함 진수식을 했다. 안무함은 지난 2018년 9월 진수한 도산 안창호함의 이은 장보고 -3급 두 번째 잠수함으로 국내에서 독자적으로 설계 및 건조했다. 길이 83.3m, 폭 9.6m의 최대 속력은 20kts 이상이다. 어뢰, 기뢰, 유도탄 등으로 무장하며 오는 2022년 해군에 인도된다. 이후 전력화 과정을 거쳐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
대우조선해양의 방산 분야 저력은 지난 1980년대 초부터 축적된 방산 분야에서의 노하우와 전문 인력, 그리고 기술력이라 할 수 있다. 30년 이상 쌓아온 독보적인 특수선 건조 노하우가 방산 부문에서 항상 최초, 최대 타이틀이 수식어처럼 따라붙을 정도로 독보적이다. 특수선 가운데 잠수함 부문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정평이 나있다. 현재까지 대우조선해양은 1987년 대한민국 해군으로부터 209급 잠수함 일본함 장보고함을 최초로 수주한 이래 209급 9척과 214급 3척, 3000톤급 신형 잠수함 3척을 비롯해 인도네시아 잠수함 6척 등 총 21척을 수주했다. 대우조선해양의 국내에서 가장 많은 잠수함 건조 실적은 단연 독보적이라 할 수 있다. 특히 잠수함은 연구, 설계, 건조, 인수, 테스트 및 후속함 건조 등의 복잡한 단계를 거쳐 약 10년에 걸친 장기간의 준비 끝에 실제 전력화가 이루어진다. 지난 10일 대우조선해양은 대한민국 두 번째 3000톤급 잠수함 안무함 진수식을 했다. 안무함은 지난 2018년 9월 진수한 도산 안창호함의 이은 장보고 -3급 두 번째 잠수함으로 국내에서 독자적으로 설계 및 건조했다. 사진 대우조선해양 제공. 때문에 완벽한 검증과 성능 보장이 필요한 잠수함을 건조한다는 것은 상당한 기술 수준과 노하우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이 같은 대우조선해양의 잠수함 저력은 전문 인력 확보와 관련 기술 개발의 결과물이라는 평가다. 대우조선해양은 해당 분야에서의 전문 인력들을 영입해 잠수함에 대한 전문성 및 기술력을 키워나갔다. 잠수함 창정비 사업 역시 대우조선해양의 잠수함 건조 실력을 향상시켰다. 잠수함 창정비란 기존의 잠수함을 완전 분해한 뒤 내부 장비를 교체하는 것. 수심 수백 미터의 해저에서 작전을 수행해야 하는 잠수함은 성능 유지와 승무원 안전을 위해 12년 주기로 반드시 창정비를 받도록 되어 있다. 이 사업은 단순히 부품만 교체하는 것이 아닌 검사, 부품 교환 및 재설치, 최종 시운전까지 모든 분야를 포함하는 것이다.
특히 대우조선해양은 한국 해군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해군 잠수함 창정비 사업도 2003년, 2009년, 2018년 등 각각 세 차례 수주해냄으로써 해외에서도 경쟁력이 있음을 증명하고 있다. 이와 함께 대우조선해양은 지난 1월 잠수함 생산 설비를 확충해 생산성 향상에 나섰다. 지난해 장보고 -3호는 3,000톤급 중형 잠수함 2차 사업 한 척과 인도네시아 수출 잠수함 3척 등 총 4척의 잠수함을 수주해 잠수함 건조량이 증가함에 따라 기존 설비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상황이었다. 이에 대우조선해양은 ship lift 준공식을 가졌다. 잠수함 상하가 설비는 육상에서 건조한 잠수함을 해상에 내려놓거나 각종 검사를 위해 해상에서 육상으로 들어 올릴 때 쓰는 핵심 설비다. 잠수함의 특성상 완벽한 선체 유지가 관건인데 이번 상하가 설비 증축으로 생산성 향상은 물론 잠수함 건조 경쟁력을 한 단계 올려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대우조선해양 잠수함 역사의 정점은 2011년 12월 대한민국 최초로 해외에 국산 잠수함을 수출했을 때다. 당시 대우조선해양은 인도네시아 국방부로부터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11억 달러에 수주하며 국내 최초 잠수함 수출 달성과 역대 방산 수출 단일 계약 사상 최대 규모 기록을 갈아치우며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역사를 새로 쓴 바 있다. 이에 2019년 4월에도 2차 사업 3척을 10.1억 달러에 수주했다. 이후로도 대우조선해양은 2012년 12월 장보고 -3호 사업으로 알려진 대한민국 해군의 3,000톤급 잠수함 1, 2번함을 최종 수주하며 또 하나의 신기록을 쌓아 올렸다. 한편 대우조선해양은 지난 2016년 7월 장보고 -3호는 2차 사업 탐색 개발 사업을 수주하는 등 독보적인 기술력을 과시하고 있다. 지난 2019년 10월 2차 사업 1번함을 수주했다. 이후 한국 해군의 잠수함 건조 사업을 통해 처음으로 209급 1번함인 장보고함을 건조하게 된 대우조선해양은 당시 독일 현지에서 직접 기술 이전 등을 통해 잠수함 건조 기술을 습득했다.
이렇게 만들어진 209급 일본함 장보고함은 지난 2004년 림팩 훈련에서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 한 척을 포함하여 상대편 함선 15척을 향해 40회 이상 가상어뢰 공격을 성공시켰다고 회사 측은 설명했다. 이 과정에서 장보고함은 단 한 차례도 탐지되지 않는 등 뛰어난 전투 능력을 보여준 바 있다. 대우조선해양 관계자는 각종 수상함과 잠수함 건조에서 각종 설비와 전문 인력 확보에 심혈을 기울인 결과 대한민국 대표 방산업체로 도약할 수 있었다며 현재까지 국내 39척, 해외 9척 등 잠수함 48척을 수주하며 아시아 시장을 넘어 글로벌 시장으로